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아침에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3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으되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다라 아비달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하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느냐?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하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멘. 어제 보았던 것처럼 다윗과 사울과의 군사적인 충돌이 있었습니다. 그 전쟁에서 요압의 동생 아사헬이 사울의 군대 장관 아브넬을 쫓다가 결국은 창에 찔려서 그 자리에서 숨지고 말았죠. 그러면서 성경은 오늘 본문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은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유다 지파의 지지만 받고 있었고 사울의 집은 나머지 모든 지파의 지지를 받고 있는데, 그러면 산술적으로 사울의 집이 다윗보다 10배나 강해야 되는데 성경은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다윗의 집에 힘을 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때 강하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1절의 말씀은 다윗이 7년 동안 헤브론에서 유다의 왕으로 있을 때를 한마디로 요약해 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단번에 다윗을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세우지 않으셨죠.
다윗은 오랜 세월 사울에게 쫓기다가 이제 사울이 죽었을 때 하나님, 제가 이제야 이스라엘 전체를 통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2년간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죠. 여러분, 우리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사울이었던 만큼 비록 사울이 죽었지만 사울을 향했던 백성들의 마음이 아직 다 식지 않았기 때문에 백성들의 마음이 다윗에게로 돌아오는 데는 시간이 필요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옛날 왕이 바뀌면 통상적으로 수많은 정적들을 처단하는 피해 숙청이 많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러나 7년 동안이나 시간이 지나가면서 다윗의 세력은 점점 강해져 가고 사울의 세력은 점점 약해져 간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피해 희생을 줄이면서도 평화적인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의 마음이 이제 다윗에게로 향하는 자연스러운 시간적 기회를 갖게 되므로 하나님의 뜻이 서서히 다윗에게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오늘 내가 바라는 대로 일이 돌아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은혜가 있을 것이다. 이 믿음으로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도 이러한 하나님이 이루실 것에 대한 신뢰와 믿음으로 오늘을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2절부터 5절까지 다윗의 아내들, 그 이름들이 쭉 나오는데요. 몇 명의 아내 이름이 나옵니까? 6명이에요. 나중에 뒤에 보면 미갈을 또 데리고 와서 7명의 아내가 되죠. 문제는 어디까지나 성경은 일부 일처제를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고 결국은 이 배다른 형제들 때문에 많은 다툼과 싸움, 살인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암논이 다말을 범하고 또 그 오라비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 우리가 온전한 가정, 거룩한 가정을 세워가지 않을 때 그 가정 속에서 일어나는 비극은 너무나 많다고 하는 겁니다. 가정이 깨끗하고 온전하면 우리의 삶도 온전해지는 것임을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어지는 말씀 6절에 보면요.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이 이스보셋이라는 사울의 네 번째 아들을 왕으로 세워 놓았지만 사실은 실질적인 권한은 자신이 행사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스보셋을 허수아비로 세워놓고 세도는 자기가 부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는 짓이 7절에 보면요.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하니, 아무리 사울 왕이 죽었기로 그의 첩을 신하가 건드린다라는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책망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8절 말씀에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무슨 뜻입니까? 내가 이 집을 지키는 개 역할만 하는 존재냐 하면서 왕을 윽박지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당신을 왕으로 세웠고 내가 다윗에게 당신을 넘겨주지 않은 것만으로도 나에게 고마워해야 할 텐데 이 일을 가지고 지금 나한테 따지는 거냐 분을 내는 겁니다. 결국 아브넬이 이스라엘 왕으로 이스보셋을 세운 것은 자기를 위해서 세운 거라는 그 본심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사람의 힘으로 왕이 된 이스보셋의 비참한 말로였습니다. 이렇게 아브넬과 이스보셋 사이에는 도저히 다시 합해질 수 없는 마음의 틈이 생기고 말았고, 아브넬은 불만을 쏟기 시작하자 걷잡을 수 없는 말까지 쏟아냅니다. 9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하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그의 말을 통해 아브넬이 얼마나 기회주의적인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아브넬은 이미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뜻을 거역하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더니 이제는 섭섭한 말을 들었다고 하나님의 뜻까지 들먹이면서 위협하는 겁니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잘못했으면서도 오히려 큰 소리를 쳐도 꼼짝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보셋이 아브넬의 도움으로 왕위를 유지하는 것이 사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을 의지했을 때 오는 비참한 모습이죠.
어제는 그렇게 환대하며 개국 공신처럼 나를 도우려고 좋은 말로 다가오다가도 뭔가 조금만 내 마음에 안 들면 돌번해버리며 악한 말을 내뱉는 이런 사람, 아브넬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사람은 의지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사랑해야 할 대상입니다. 그것을 잊지 않는다면 우리는 오늘 이스보셋과 같은 비참한 자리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이스보셋과 아브넬의 내부는 더 큰 관점에서 보면 이스라엘 전체를 다윗에게로 그 세력을 옮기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7년 동안 헤브론에서 기다리게 하셨는데 그 7년 동안 하나님은 다윗의 손에 피를 묻히지 않게 하시고 그러면서도 정권이 다윗에게 넘어오게 되는 이런 일을 진행하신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이 할 수 없던 부분을 개입하셔서 역사를 풀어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그 하나님을 더욱 신뢰해야 합니다. 홍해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 병사들이 따라오는 상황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를 불평하며 손에 쟁기 등을 들고 싸우려고 했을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제 곧 안개가 그치듯 하나님의 뜻은 우리 앞에 점점 선명해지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영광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길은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를 향해 있고 7년의 헤브론 기간은 마무리되며 마침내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는 다윗의 영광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사람 의지하지 않고 오직 나의 힘이요 나의 능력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7년의 헤브론 기간은 그치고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는 다윗의 영광을 사모하며 오늘의 시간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